안녕하세요. 비욘드닥터입니다. 올 한 해 저희 비욘드닥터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욘드닥터에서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2021년 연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바로 2차소견 서비스 무료 이벤트입니다. 2차소견 서비스는 현재 갖고 있는 내과 만성질환이 정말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놓치고 있는 건 없는지 비욘드닥터 심장내과 전문 의료팀이 직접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고 상세히 점검하여 2차 소견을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내과 만성질환을 진단받으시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어요. 우리나라의 3분 진료에서는 환자의 만성질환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챙겨드릴 수가 없어요. 놓치는 것이 생길 수밖에 없죠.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에서는 왜 3분 진료를 할 수밖에 없는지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다면 좀 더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이벤트 신청은 이 영상에 댓글로 신청해주시면 되는데요. 선착순 2분을 추첨해서 당첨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참고로 2차 소견 서비스 무료 이벤트에 참여하시기 위해서는 진단받으신 내과 만성질환에 대한 모든 병원 의무 기록을 반드시 전부 제출해주셔야 합니다. 국내 병원 중 병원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의무 기록을 신청하고 발급받을 수 있는 병원들이 있는데요. 특히 이 병원에서 내과 만성질환을 치료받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쉽고 편리하게 의무 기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뿐 아니라 부모님이나 가족의 내과 만성질환이 정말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놓치고 있는 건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부모님이나 가족 대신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비욘드닥터의 2차 소견 서비스는 그 어느 의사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해드리고 있습니다. 2차 소견 서비스를 받아보신다면 앞으로 만성질환 관리에 있어서 분명 큰 도움 되실 거예요. 현재 약 40만원 상당의 2차 소견 서비스를 이번 이벤트를 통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놓치지 말고 신청해보세요. 자세한 이벤트 신청 내용은 커뮤니티 게시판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